다시 십자가로.
사랑하는 딸 데이비스야. 조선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보지도 못한 채 죽어가고 있다고 하더구나. 다른 누구도 아닌 네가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리고 우리는 천국에서 만나자꾸나. 너를 통해 십자가의 복음이 선포되고 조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너와 함께 천국에 오면 주님께서 많이 기뻐하실 거란다. 병약한 홀어머니의 축복 속에 조선에 도착한 데이비스 선교사는 구 일 만에 어머니의 소천 소식을 듣습니다. 어머니, 하늘나라에서 만나요. 저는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분들과 하늘나라에서 어머니를 뵙겠습니다. 리니 데이비스 선교사를 통해 많은 조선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십자가는 담대하며 영원합니다. 십자가는 진리이며 생명입니다. 리니 데이비스 선교사님을 소개한 저는 박선희 선교사였습니다.